우와!
왔어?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저거. 흔들면 안 돼. 애들이 중앙에 좀 무서워하는 거야.
형님 필수! 바로!
안 주세요?
아, 괜찮습니다. 음, 다이먼 주지 않습니다.
야.
야, 이거 그럼 나는 뭐가 돼?
여기 국내 최대 규모의 참다랑어 양식장이 있다고 합니다.
와, 참 다랑어. 엄청 큰 친구들이 있다고 들었고, 우리가 그 친구들 보고 잡고 먹고.
네. 우와! 우와, 씨. 어, 이만해. 위험하진 않겠죠? 뭐 근데 사이즈가 커봤자 얼마나 좀 큰지.
어.
제가 지금 한 구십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제 일 점 오 배가 되는 아이들이 여기 서식하고 있다고.
와.
좀 긴장된다. 충원이 같은 친구들이 있다고 하니까 하나만 있어도 굉장히.
혹시 몇 마리나 있습니까 지금?
서울에 한 사백 마리씩 들어가 있거든요.
오.
야,
네, 참치 양식을 성공한 나라가 세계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와.
굉장히 이제 대단한 일이고 저희 어족 자원을 풍부하게 해주는.
아.
아.
저는 엄청 긴장 긴장되고 있어요. 긴장 긴장했습니다.
말을 더듬었어요.
저도 기...
말을 왜 이렇게 <laughs> 더듬으세요?
<laughs> 걔네들이 유영하다가 실수로 한번 탁 치면.
어, 같이, 같이 쳐주시면 돼요. 반갑다고 이제 같이 쳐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보호장비는 가철부대 대원들의 몸,
네.
음.
지금까지 키워온.
음.
일단 뭐 충원이가 또 방패 역할을 해줄 거기 때문에 저희는 뒤에서 이러고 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더 넓고
더 깊은
참다랑어 양식장으로
갑시다!
믿어지지가 않아. 이걸로 넣어주시면
와.
와.
좀 크다.
와, 이게 들어간다고 우리가?
이 안에 백여 마리 참치가.
오, 오.
네.
진짜 진짜 엄청 크다. 와. 야, 진짜 큰데? 와, 긴장되네. 이렇게 보니까 엄청 크네.
방금
어우, 진짜 크다.
저게 그냥 위에 아니고 요거 지느러미 하나.
야.
황참치 세 마리 나왔습니다.
자, 양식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옆에 계신 분이 참치 국내 양식을 성공하신 대표님이세요.
와, 저희 하는
마평 참다랑어 대표 문종열입니다.
충원 차렷 대표님께 대하여 경례 필수!
필수.
바로!
양식장 소개 한 번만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예, 그 규모는 십오 헥타고 지름이 이십오 미터짜리 스물네 조가 시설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한 조당 몇백여 마리 참다랑어가 지금
예, 원래 입식을 할 적에 사백 마리부터 오백 마리 정도 입식을 합니다.
어...
해가지고 첫 해 넘어오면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폐사가 감모가 일-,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는 참다랑어는 질병이 없는 고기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큰 폐사는 없습니다.
어...
이 국내에서 키우는 참치가 먹었을 때 뭐 다른 게 있을까요, 혹시?
저희 대한민국에서 키우는 이 양식 참다랑어는 전 세계에서 제일 낮은 수온에서 양식된 고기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어...
예, 그러므로 인해 갖고 지방이 많고 담백하면서도 아주 맛있습니다.
그러면 그 실례지만 여기 앞에 있는 이 조에 있는 참다랑어는 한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는?
지금 이게는 백 킬로그램부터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올 겁니다.
아, 여기가 제일 큰 다랑어들이 있는 곳이네요.
예, 여기하고 한 세 조는 그 정도 사이즈 고기들이 있습니다.
이게 빨리
오! 혹시 뭐 참다랑어가 공격성이 있거나 그렇지는 않습니까?
얘네들이 워낙 힘이 좋습니다.
네.
힘은 뭐 사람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힘이 좋습니다. 항상 유형을 헤엄을 쳐야 되고, 어, 하기 때문에 이 뭐 힘은
어, 저희 근데 인간계에서 또 힘이 장사로 소문난 저희 충원 선배도 안 되겠습니까?
뭐 들어가서 한번 대결로 한번 붙어보면은 뭐 그 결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이- 이렇게 될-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일손이 좀 부족하시다는데.
네네네.
<laughs>
저런.
는 저 먹이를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밥 주러 고! <laughs> 야, 진짜 장난 아니다. 무슨 상어 같아. 엄청 커요, 진짜. 야, 장난 아니다.
뭐 지금 신나요? 난리 났습니다 지금. 네? 많이 물어 이 많이 물어. 지금 신나요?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 고등어 대포라고.
고등어 대포가 와 장난 아니다. 이거 큰일 나는구나 얘가. 야, 엄청 먹는다 얘네. 우와. <laughs> 진짜 엄청 먹는다. 계속 먹네. 정말 밥값만 장난 아니겠다.
얘네 먹이를 안 먹을 때까지 주면 된대요. 일정한 양이 없고.
아,
어.
또 열심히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주고 요거 주고 나면.
입수. 예. 할 수 있다!
아씨 무서워.
세 청년은 빚더미에 앉게 돼 참치잡이를 나서게 된다.
와 진짜 엄청 먹는다 애들.
똥 씹은 표정처럼 보인다면 정확하게 봤다. 충원이는 빚을 갚기 위해 바지까지 팔아버렸다. 민수는 근손실이 올까봐 두렵기만 하다.
와 다 줬어. 다 줬어.
세 청년은 잠시 후 참치 밥이 될 예정이다.
위험하진 않겠죠?
얘네들 공격하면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순 없긴 한데.
깨라스키.
엄청난데요?
장난 아니에요. 와, 얘네 장난 아니에요, 진짜.
자, 장비를 다 착용하셨네요.
Let's go!
어떠세요? 두, 어, 좀 두려움에 떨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네.
두렵습니까, 선생님? 두렵습니까?
조금요.
고기들이 좀 놀랄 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모두가 함께 들어갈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하고 고프로를 드릴 건데 얼굴이랑 참치랑 같이 나오는 그림을 잘 찍어주시면 되고 약 한 십 분 정도 아래서 있다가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쟁인가요?
경쟁! 썸네일 대결.
아, 경쟁이에요?
뭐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지막에 웃는 것은 마지막에 웃는 것은 정해철이 될 것입니다. <laughs>
한 번씩 뭐 각오 한번 얘기해 주시고.
제가 먼저 들어가게 됐는데 생동감 있는 모습을 찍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약간 다운되신 것 같은데요, 좀?
파이팅! 아, 좀 긴장됩니다, 진짜. 많이 긴장되고.
그치?
저는 뭐 떨리지 않습니다.
<laughs>
떨죠, 떨죠.
아, 저는 뭐 뒷말하지 않겠습니다.
아,
전 들어가서 제일 멋있는 컷을 찍고 올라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 정해철 단원님부터.
파이팅! 안전하게.
네, 안전하게.
안전 다이빙 하십시오.
핀, 형, 핀, 형 핀이랑 좀 가.
파이팅!
저기 보인다.
네.
버블 보고 내려가요.
입수 점수 삼 점.
화이팅!
네.
안전 다이빙 하십시오.
마지막에 웃는 것은 정해철이.
안 보여요?
안 돼, 안 돼.
아, 안 보여요?
우리 눈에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안 나와.
네. 근데 진짜 엄청 개커.
개커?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보여. 그리고 시야가 거의 안 나와.
네.
여기는 개체수가 그렇게 막 있는 게 아니라서.
그러면 좀 작아도 저쪽으로 이동할까요?
그게 차라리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보이는 줄 알고 이제 난 찍어야겠다 <laughs> 막 찍고 막, 막 이러고 막 이랬는데 어 베스트 샷 베스트 샷은 다야 막 이러고 찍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였어.
그게 찍힌 거라고 보면 안 되니까.
그래요?
<laughs> 근데 진짜 이만한 것들이 내 제 눈앞에 꽉 차니까 진짜 기분 좋네요.
아마 실루엣이나 이런 게? 어. 형님 좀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지금 표정이 그 예전에 팔십팔 번 훈련병 때 그 표정이 살짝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어 그때 당시 피티에스디가
여기 애들 엄청 많네.
여기도 큰데? 작은 애들이 아닌데?
저 손 한 번만 잡아주시겠습니까?
손을 잡아달라고? 아, 아.
이거 장난이 아니야.
점수 잘 받으려고.
저 다이빙 점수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갔다 오겠습니다. 필수.
As a child, you would wait and watch from far away, but you always knew that you'd be the one to work while they all play.
팔딱팔딱 뛰는 가슴, 내 물고기는 어디 갔나? 동해바다 서해바다 내 물고기는 어디 있을까? 참치면 어떠하리, 광어면 어떠하리, 삼치면 어떠하리, 상어면 어떠하리. 내 낚싯대를 물어주오. 그때 마침 참치 내게 형형.
민수.
선생님, 저희는 잘 봤습니다.
오, 성공?
얼핏 봤는데 한 이만한 것도
내가 너 멀어가지고 계속 찍었어.
오.
우승 후보 예상합니다.
고생했어.
안녕. 뭐 딥시가 뭐 무섭습니까?
그래. 한 마리 갖고 한 마리 갖고 오면 되나?
한마디 해주세요, 아드님이나 이렇게.
서준아, 사랑한다.
어, 형수님.
어, 연아야 사랑해.
입수에서 삼 점 오 점.
If you wanna run away with me, I know a galaxy and I can take you for a ride. I got you, moonlight, you're my starlight. I need you all night. Come on, dance with me. I'm levitating.
Got the flyer walk, then I don't they know me. Everybody say that they know me, they own me. See me on the cover of a Vogue and they clone me. We cannot be friends cause I like being lonely. I'm a boss, tell them not today. Swerving on these chickens, cluck out my lane.
제일 멋있는 장면 찍혔어. 애들이 시계 방향으로 돌다가 갑자기 역방향으로 팍 돌았어.
그때 선배님 포즈 잡으셨습니까?
결 찍고 있었지.
아, 아 웃음 뭐 지금 밀리, 밀리게 생겼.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나가서 얘기하자.
네. 자, 들어갔다 나오셨는데 어떠세요 지금 느낌?
네. 솔직히 좀 쫄긴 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정감 가고 너무 기분 좋았어요 진짜.
네.
베스트 포즈상이 누군지 이제 <laughs> 네, 오늘 아무쪼록 너무 즐거운 다이빙 경험이었습니다.
일단 정말 그 이 문참치 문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네, 여기 실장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업을 하시는
황참치.
문앤황. 대표님, 이 참치를 그 일반인들이 혹시 구매를 해서 사 먹을 수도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저희가 왜냐면 전문점에 가면은 다들 비싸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통영시하고 같이 협업해가지고 통영마켓 오칠공이라고 해가지고 아마 부위별이라든지 도시락이라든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실 수 있는 상품을 다 만들어 놨으니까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통영 오칠공의 뜻이 통영의 크고 작은 섬 오백칠십 개 의미
맞습니다. 예.
통영마켓 오칠공 네, 찾아주세요. 통영마켓 오칠공.
고기가 요즘 잘 잡힐 겁니다. 아마 고기 한 마리 잡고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나!
월척!
우와! 우와! 줄 제가 잡겠습니다. 와.
제가 땡기라면 같이 잡고 땡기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저기.
자, 던지겠습니다.
네, 낚시인데 줄 같이 잡아주세요.
네.
제가 주라면 저 주세요, 주세요. 물에 담가야 돼요.
네.
이렇게 잡고만 계세요.
네.
미끼 있는데.
우와. 어우, 어우, 씨,
오! 이제 이제!
씨,
오!
오!
인정 인정.
오!
인정 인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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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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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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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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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땡겨도 돼. 우와, 장난 아니었어 방금.
와.
아니 무서운데?
우와. 피님 뭐 일단 참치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기쁜데.
우와.
너무 너무 큰데요.
채비를 잘해서 잘 잡힌 것 같아요.
야, 와, 이만해. 와, 진짜 크다. 와.
약간 미사일 같은데.
와. 나 방금 아저씨 그 선생님 잡았잖아. 힘 장난 아니었어 진짜.
예.
한번 나란히 한번 썸네일 한번 찍어볼게요. 한 사람은 여기. 네. 조심하세요. 한 분씩 옆에서 볼게요. 한 분씩.
수, 민수.
어. 네, 다음.
오! 몇 킬로일까?
네,
이게 지금 피 빼는 작업을 하고 계신 건가요?
예.
아.
피를 제대로 못 빼면은 고기가 비린내가 심해.
네. 아.
네. 고기 맛이 없어요.
어. 진짜
손맛이 어떻던가요?
어, 이게 혼자서는 택도 없고 한 세네 명이 붙어도 진짜 딸려 들어갈 것 같아요. 와, 아직도 살아있다고?
제가 이거 사야 되네요.
한 마리 더 합니까 제가?
와이프한테 전화.
연아야 사랑해.
와.
와. 머리를 왜 뜯는 거야?
이제 내, 내 신경을 죽이고 지금 침을 넣어갖고 이제 중추 신경을 죽여버리면은 고기는 완전히 죽은 거예요.
아,
아.
이제 그거 꼼짝 안 해요. 완전히 죽은 거예요.
와.
우와.
가까이 가고 싶은데 못 가겠 것 같습니다.
금방 그 뺀 게 이게 심장.
아.
어, 아직 뛰는 것 같은데?
네.
어, 심장이라고요?
네.
네.
이 심장 여기다 끼면 엄청 막 빨라지는 거.
껴봐.
키로수 키로수 빨리 빨리.
야. 구십,
구십사, 구십오,
구십오 킬로그램요. 와, 그럼 더 크다는 거잖아. 와, 이 살이 엄청 땡땡해요. 네.
그래, 줄 풀지 마, 줄로 잡으면 됩니다.
여기, 여기 잡으면 됩니까?
네.
가볼게요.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머리요?
봤어요? 저 할 때는 꿈쩍도 안 하다가 충원이가 하니까 들리는 거?
참치는 못 참치.
오늘 아무쪼록 너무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감사하다는 의미에 담아서 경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존 차렷! 경례!
필수! 필수!
바로!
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가 아까 잡았던
천오백만 원 정도.
배쪽 rowing이라고 보시면
이야.
대망의 참치.
와.
오, 형님.
어, 받았어.
어, 지하철이십니까? 와, 인사하십시오.
참치 볶음밥으로 참치 샌드위치로 참치 이건 맛의 대참치.
참치 미역국으로 참.